안녕하세요. 리나 강사입니다. 자, 오늘은 5월 셋째 주 토요일에 출제된 Part 6 문제를 풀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제 한번 같이 볼까요? Do you agree or disagree with the following statement? The government should provide citizens with free public transportation. 정부가 시민들에게 무료 대중교통을 제공해야 된다. 여러분, 정부 정책 문제가 나왔네요. 솔직히 Part 6는 뭐가 나와도 멘붕인데 정부 정책 문제 나오면 정말 멘탈이 으스러지죠? 쉽지 않습니다. 자, 근데 이제 어렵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여러분. 무조건 쉽게 한국어로 먼저 아이디어 브레인스토밍 같이 해볼게요. 일단 그냥 단순하게 생각해 볼까요? 대중교통이 무료다. 그러면 많은 사람들이 대중교통을 이용하도록 동기부여되지 않을까요? 그러면 사람들 입장에서 보면 돈 절약을 할 수 있죠. 그리고 이거는 가정 경제에 또 도움이 되겠죠. 또 시민들이 이 정책에 대해서 만족을 할 것이다. 자, 이게 끝이에요. 자, 이제 하나 정리됐고요. 또 하나, 이제 우리가 가장 중요한 환경 문제를 터치해 줄 겁니다. 두 번째 단락으로는 교통체증이 줄어든다. 그래서 환경에 좋다. 요즘에 공기 오염이 너무나도 심각해지고 있는데 자차 이용이 줄면서 배기가스 양도 줄어든다. 그래서 환경을 보호하는 데 도움이 된다. 이렇게 얘기를 이어주시면 돼요. 너무 어렵지 않죠? 아이디어 한 번만 더 정리를 해볼게요. 처음에 언급할 부분은 citizens, 사람들한테 초점을 맞추자고 했죠. 자, 대중교통이 무료면 자, 많은 사람들이 대중교통 이용하도록 동기부여될 것이다. 첫 번째. 그러니까 사람들이 돈 절약할 수 있죠? 만족하겠죠? 가정 경제에도 도움이 될 거죠. 두 번째, 교통체증이 줄어드니까 환경에 좋다. 요즘에 대기오염이 심각해지고 있다. 자차 이용이 주니까 배기가스 양이 줄고 그래서 환경을 보호하는 데 도움이 된다. 너무 어렵지 않죠, 여러분? 자, 저처럼 이렇게 손을 꼽아가면서 먼저 한국어로 암기를 해주십니다. 그리고 나서 영어로 쉽게 바꿔주시면 돼요. 자, 이제 영어 답안 한번 확인해 볼까요? I agree with the statement. First, many people will be motivated to use public transportation. They can save money and it is helpful for home economy. They will be satisfied with it. Also, traffic jams will decrease. It is good for the environment. These days, air pollution is getting serious. If public transportation is offered for free, not many people use their own cars. Then, the amount of exhaust gas will be reduced. It will be helpful to protect the environment. That's why I agree with the statement.
자, 답안을 전반적으로 좀 쉽게 바꾸려고 노력을 했어요. 근데 여러분, 여기서 좀 어려운 단어 한 가지 나왔죠? 바로 exhaust gas라고 나왔는데요. 자, 이거는 배기가스라는 뜻입니다. 자, 우리가 먼저 exhaust라는 단어를 어떻게 공부했냐면 exhausted, I'm exhausted 이렇게 공부를 먼저 했죠. 자, I'm tired의 업그레이드 버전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아, 녹초가 된, 아, 나 완전 죽겠다, 뭐 이럴 때 쓰는 단어입니다. 아, 이거랑 같이 연결시켜서 외우세요, 여러분. 배기가스가 몸에 꽉 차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럼 죽겠죠? 그래서 exhaust gas, 배기가스. 자, 이렇게 외워주시면 머릿속에 쏙쏙 들어갈 거예요. 자, 그 외에는 이제 이 답안에서 그렇게 어렵지 않았는데 아이디어 정리하는 게 문제지 사실 영어로 바꾸는 건 크게 문제가 안 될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일단 이 답안을 암기를 하고 시험장에 가시는데 똑같은 문제가 나올 수도 있지만 안 나올 수도 있죠. 하지만 여러분, 정부 정책 문제가 나오면 부분적으로 또 쓸 수 있습니다. 뒷단락의 환경보호에 관한 내용은요. 사실 5월 셋째 주 일요일에 나왔던 문제도 답안으로 쓸 수 있어요. 정부가 시민들에게 재활용하도록 요구해야 된다. 이런 문제가 출제가 됐거든요. 그래서 정부 정책 문제 또 이렇게 겹치는 부분이 있으니까요. 오늘 답안 꼭 암기하고 시험장 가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Bye guys!